바울 선생은 그 영과 마음과 몸과 생활 전체를 하나님께 완전히 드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기 자신이 스스로 자기를 볼 때도 하나님께 완전히 자기를 헌신했다고 자신만만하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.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모두 다 본을 받을 수 있는 모범자를 선택하고 그 모범자를 따라서 우리가 살아갑니다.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부모의 본을 땁니다. 아들은 대개 아버지의 본을 따고 딸은 엄마의 본을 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며느리를 택하려거든 먼저 그 집 어머니를 봐야 됩니다. 어머니가 개망난이면 뭐 딸이 아무리 좋아도 그건 개망난이에요. 그건, 그건 어릴 때 자랄 때부터 어머니를 모델로 삼고 자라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냥 어머니 때리고 술 주정뱅이고 방장하면 대개 그 아들이 그 모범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. 대개 어린아이들의 인격 형성은 한 살에서 여섯 살까지 끝장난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그들이 일생을 살아갈 인격적인 바탕이 한 살에서 여섯 살 만에 다 끝장이 나는데, 그럼 한 살에서 여섯 살까지 제일 가까이 계시면 누굽니까? 부모님 아닙니까? 부모님하고 같이 같이 계십니다. 그러므로 부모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모범으로 삼고 바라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인격의 바탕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것이 장성에서도 언제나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러므로 요사이 젊은이들이 뭐 서로 연애해서 좋아한다고 눈 맞다고 당장